네, 오늘 19번째 주빛밤 주제는 바로 나에게 쓰는 편지였습니다. 최근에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에 유노윤호 선배님께서 나오셨는데 그러셨어요. 뭔가 슬럼프가 오는 거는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한 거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이 되게 저에게는 오히려 많이 도움이 됐어요. 슬럼프라고 해서 그냥 마냥 힘들어하고 자책하고 우울해할 수만은 없잖아요. 그걸 이겨내야 되는 게 슬럼프인데 그런 생각을 하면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이나마 더 쉽게, 조금이나마 더 빠르게 뭔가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는 항상 슬럼프 뒤에는 무조건적으로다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들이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. 실력이면 실력이 됐고, 아니면 인생의 슬럼프가 왔을 때 어떻게 유연하게 대처를 하느냐라는 방법도 깨달을 수 있는 거고, 굉장히 슬럼프 뒤에는 큰 깨달음과 아주 조그만한 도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슬럼프를 이제 마냥 슬럼프가 와서 우울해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. 사실 저에게 오는 슬럼프는 가장 큰 건 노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노래를 부르면서 좀 많은 슬럼프가 왔었고, 최근에도 실력 향상이 좀 되지 않아서 많이 힘들어했던 경우도 있었는데, 뭔가 이 시간들이 지나가다 보면 한층 더 성장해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사실 근데 저도 아직 어리잖아요. 제가 인생을 많이 산 것도 아니고 그래도 많은 걸 아는 것도 아니지만 뭔가 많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니스들이랑 이야기 열심히 하면서 뭔가 깨달음이 하나씩은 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뭔가 되게 나 자신을 좀 성장시키고 싶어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냥 좀 더 좋은 나를 찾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이야기 나누고 이렇게 또 편지를 쓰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현재 말 중에 너무 조급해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느긋해하지도 말자 라는 생각이 너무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. 사실 조급할 필요는 없거든요. 대신 조급해할 필요는 없죠. 근데 대신 꾸준히 열심히 내 할 몫을 잘 해오다 보면 언젠가 그게 빛을 발하는 건데, 그게 느긋해지지 않아져야 언젠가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.
사실 조급할수록 더 실수가 많고 더 문제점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느긋하면 그 기회를 잡을 수도 없어요. 사람은 언제나 때가 있고 시간이 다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, 근데 그 때와 시간을 잡을 수 있으려면 내가 준비가 돼 있어야죠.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도 아직 준비가 덜 돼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입장으로서 준비가 돼 있어야지 느긋해지지 않고, 느긋해지지 않으려면 준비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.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. 너무 조급해하지도 그렇다고 느긋해하지도 말기. 사실 늘 주찬이처럼 열심히 하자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어떻게 보면 노력도 성과와 결과, 그리고 내가 만족하는 실력이 있어야지 좀 더 뭔가 노력을 힘이 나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저는 노래를 부를 때 저의 기준은 섬세함이거든요. 굉장히 섬세하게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. 음 하나하나에 신경 쓰고 가사 하나하나에 신경 쓰면서 모든 걸 놓치지 않고 섬세하게 이 노래를 완성시키고 싶은데 저에게 성과, 결과, 연습의 노력은 이런 거지 않을까요? 내가 만약에 이런 노래를 열심히 준비를 하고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할 때 굉장히 섬세해지고 한 음 한 음 하나에 내 진심을 다 담아서 섬세해질 수 있는 그런 곡들이 제가 들었을 때도 느껴진다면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는 더더욱이 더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하게 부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근데 그런 성과와 결과가 있으면 좀 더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이만큼 좀 섬세해졌으니 다음번에는 더 섬세해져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노래를 하시면서 그런 실력적인 성장에 좀 많이 본인에게 당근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하지만 저는 한없이 냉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나에게는 완벽주의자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. 나의 실력에 만큼은 어느 누가 잘했다고 해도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야지 하나의 더 성장할 수 있는 계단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는데, 하지만 잘하고 있으면, 내가 잘 부르고 있으면, 내가 생각한 거, 내가 생각해도 잘하고 있으면 그만큼 더 당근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저도 노래에 대한 욕심이 있고 진정성을 갖고 노래를 부르고 싶어하는 사람으로서 저의 생각을 들려드리는 건데, 아무튼 굉장히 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과거의 나에게 또 굉장히 저에겐 많이 와닿았어요. 어떤 부분이 와닿았냐? 저는 레슨 받으면서 실력이 크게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도 보컬 선생님의 어느 정도의 기대감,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 노력 덕분에, 그리고 저의 노력도 있었겠지만 저의 기대감도 있었겠지만 보컬 선생님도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한 번에 좀 크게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저는 노래는 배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제가 어렸을 때는, 제가 고등학교 때도 노래를 안 배웠었는데, 노래는 나만의 감성과 나만의 느낌으로 그냥 안 배우고, 솔직히 노래를 배우게 되면 갇힐 수밖에 없잖아요. 소리를 내는 발성 자체에 갇히게 되고, 배우지 않으면 그런 걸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오롯이 이 노래의 표현, 그 노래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라는 거에 대한 생각밖에 없고 안 배우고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냥 나는 이 노래를 뭐 키가 어떻게 됐든 높으면 낮추고 그냥 나에게 맞는 키로 노래를 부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게 아니었던 거죠. 노래를 잘 불러보려면, 그리고 또 소리에 대한 질감도 굉장히 좋아지려면 배움이 필요해요. 노래가 됐건 뭐가 됐건 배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 하나의 지식이 들어오면 다른 하나가 또 보이듯이 노래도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제 그냥 성대 신경 안 쓰고, 제 성대가 사실 약한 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소리를 막 내다 보니 성대가 다치기도 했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배움을 가지고 아, 이제 이거를 내 걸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까지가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이 소리 발성을 그냥 내가 마음대로 부를 수 있고 나의 표현법을, 옛날에 생각했던 표현을 발성과 함께 접목을 시키려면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지만, 그렇게 하기까지도 아직까지도 그렇게 잘 하지 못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훨씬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옛날보다도 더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배움에 대해서 뭔가 굉장히 좋은 인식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도 근데 많이 울었어요. 노래도 못하고 나는 왜 소리를 내고 싶은데 소리가 안 나고 내가 왜 이것밖에 못할까 라는 생각에 좀 많이 채찍질하고 많이 울었었는데, 그런 걸 이겨낼 수 있었던 게 나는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고 최선을 다함에 내 한계를 맞닥뜨린 거고, 그 한계를 부실 수 있었던 것도 그 슬럼프를 겪음으로써 한 단계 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한계가 좀 더 올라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점점 저의 한계는 올 거예요. 근데 그걸 또 다시 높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하겠죠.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그냥 저에 대해서는 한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, 저는. 그리고 이 라디오를 듣고 계시는, 보고 계시는 우리 니스들도 한계는 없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좀 잔인한 말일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하고 부딪혀보면 그 한계는 별게 아니었던 게 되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저는 옛날에 춤을 못 췄던 게 저의 한계였잖아요. 저는 춤을 못 췄는데 지금은 춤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춤을 어떻게 더 하면 더 멋있어 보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것도 한계를 넘어섰기 때문에 그 고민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한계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한계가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의 좌우명은 가능성이 없는 사람은 없다. 모두가 가능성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 어떻게 보면 나 자신에게 굉장히 냉정해져야 되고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너 잘해 라고 하는 당근도 무조건 필요하겠지만, 저는 냉철하게, 냉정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현실을 조언해주는 사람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사실 저는 어디서 봤는데 힘든 사람한테 힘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잔인한 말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너무 힘든데 어떻게 힘을 내요? 힘이 안 나는데 어떻게 힘을 낼 수 있겠냐라는 걸 봤었는데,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렇기에 그냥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이 무조건적으로 그래야 된다기보다 어느 정도 독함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독함으로써, 도끼로서 헤쳐나가는 거 말고 다른 걸로서 잘 유도리 있게 이제 유연하게 헤쳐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겠지만, 어느 정도 나 자신에게는 독해야 되고 냉정해야 되고 강해야 되고 좀 다그칠 필요가 있어요. 좀 뭔가 굉장히 그런 것도 아예 필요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.